저는 십 분 전 이분이 KBS 정문에 들어섰을 때부터 쭉쭉 넘쳐흐르는 텐션을 느꼈습니다. 기상캐스터 김민아 씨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이 지금 삼월 십사일이에요.
어,
화이트데이인데 뭐 사탕 받았습니까?
안 받은 것 같아요.
안 받은 거예요? 못 받은 거예요?
이거 끝나고 누가 주려나요?
아, 끝나고 줄 사람이 정해져 있는 거예요?
네.
아니면은 <laughs> 아니 제가 이제 아침 드라마 본격적으로 갈 텐데 오늘 드라마가 본인 계신 곳에서 했던 드라마예요.
선배님이 준비하시지 않았을까. <laughs> 네.
스카이캐슬. 예서의 라이벌 해나가 죽게 되자 스카이캐슬 주민들은 서로의 아이들을 용의자로 의심하면서 싸우기 시작하는데,
알죠. 알고 말고요. 둘이 얼마나 앙숙인데. 예서가 우리 애들 중에 제일 문제덩어리잖아.
야! 너 입 닥쳐. 네가 뭘 한다고 떠들어.
아, 말이 너무
줏대도 없이 자식 키우는 주제에.
뭐? 와, 나 저게 또 나 건드리네. 와우, 시베리아 허스키. 그래, 나 줏대 없다. 줏대 없어 이 새끼처럼 우리 아들 개차반을 안 키웠거든?
뭐 개차반? 이게 진짜 죽으라고 진짜.
진짜 근데 어 정말 실감났고 민아 씨 연기도 엄청 열연이었지만 우리 저 류현희 작가, 아우 나 진짜 과거가 의심스럽습니다.
어, 작가님이 엄청나신데요, 진짜?
본인은 어떤 캐릭터가 제일 좀 좋아하는, 아니 매력적인?
네, 좋아하는.
네. 오나라 조재윤 부부.
네, 어.
그래서 허리 맨날 아파.
혹시 선배님은 이렇게 어떤 스타일이에요?
예.
부부가?
저요?
이렇게 막 친구 같아요? 아니면 다정해요?
저 제가 좀 다정한 스타일이고 본인은 어떤 부부가 되고 싶습니까?
아.
나는 나중에 결혼하면 네.
저는 완전 친구 같은, 같이 좀 쿵짝이 잘 맞았으면 좋겠다.
아, 그런 친구 같은 부부가 됐으면 좋겠다.
네.
그런 이상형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까?
있어요.
누구요? 뭐?
아, 아, 제 전남친들 얘기하는 줄 알았네.
<laughs> 아니 아니.
<laughs> 이게 좀 스트레스가 풀릴만 하면 가야 되니까.
어, 따귀 때리려고요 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왼발로 옆차기 할게요.
어떻게, 근데 진짜 서로 맞아요?
이렇게 아! 어떻게 했어요?
제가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아!
따귀를 왜 이렇게 어.
욕, 욕해도 돼요? 근데 나가요.
아, 좀 내.
컷! 컷!
펴, 펴, 펴.
컷!
아, 왜 안 펴줘, 여기가?
Making my way downtown, walking
야, 꺼라.
<laughs> 아니,
새끼들아!
fast, faces pass and I'm homebound.
이거, 이거.
Staring blankly ahead, just make.